안녕하세요. 저는 30살 여자이자 뱃속에 12주 된 아이를 가진 임산부입니다. 요즘 임신 초기라 안 그래도 예민하고 몸이 부대껴 쉽게 지치는데 이래저래 시댁 때문에 올바른 태교에 전념을 할 수가 없네요. 제 뱃속 아기의 아빠인 제 남편은 같은 대학에 재학 중이던 저희 동기 소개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서로 웃는 게 비슷하다고 만날 때마다 저 닮은 오빠가 있다면서 남편 얘기를 입에 달고 살던 친구는 급기야 저희 두 사람을 직접 소개시켜주겠다고 저한테 말도 없이 남편을 술 마시던 학교 앞 주점에 데려왔고 얼떨결에 만나게 되었지만 술 기운에 빌려 금방 친해질 수 있었죠. 저희 학교를 졸업하고 당시 먼저 직장을 다니고 있었던 남편은 겨우 3살 차이였는데도 무지하게 나이 많고 어른 같아 보였는데요. 대기업 다니는 직장인이라며 그 후로도 몇 번 친구와 함께 다 같이 만날 때마다 번지르르한 양복을 빼입고 오는 게 완전히 제가 대학에서 보는 또래의 다른 친구들과는 다른 모습이어서 늘 눈이 휘둥그레지곤 했었어요. 곧 졸업하고 취업할 때가 다가올 테니 뭐라도 팁을 줄 수 있는 오빠이지 않을까 싶어서 간간이 오는 연락에 답장만 하며 1년쯤 지나오던 와중에 덜컥 남편이 제게 고백을 했죠. 졸업학년이 빡센 것도 알고 취업 준비로 바쁜 것도 알아서 고백을 지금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많은 고민을 했지만 이왕이면 옆에서 함께 도와주며 연애를 시작하고 싶다던 남편의 조심스러운 고백은 취업 준비로 진이 다 빠져있던 제게 참 단비 같은 존재였어요. 괜히 설레고 숨겨져 있던 연애 세포가 막 되살아나는 기분이 들며 남자친구가 생긴다는 게 어떤 건지도 모르고 대뜸 고백을 받아줬답니다. 네, 이 남자는 제 인생의 첫 남자였습니다. 단 한 번도 연애를 해본 적이 없었고 여중 여고를 나오면서 일을 가며 남자들이 있는 대학으로 진학을 했건만 그럼에도 누구 하나 대시를 한 번 안 하더니 남편이 짠 하고 나타난 것이었습니다. 남편은 처음 저와 만났던 그날부터 지금까지 늘 태연한 자세와 태연한 표정으로 참 태연하게도 능숙한 말들을 곧잘 뱉어내곤 했어요. 긴장하는 모습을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죠. 새로운 사람에게도 금방 친화력을 갖춰 깊은 대화를 끌어내곤 했고 웃음도 많고 유머러스해서 상대를 기분 좋게 해줄 줄도 아는 사람이었어요. 그런 사람의 여자친구가 되다 보니 자연스레 웃을 일이 많아졌고 어느 순간부터는 제 옆에 이 사람이 없으면 흘러가는 시간이 너무나 무료하게 느껴지기까지 했죠. 그렇게 알콩달콩 연애를 하며 남편의 응원을 받아 저는 대학을 졸업함과 동시에 국내 굴지의 식품기업에 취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각자 직장인이 되고 나니 제가 학생일 때보다 연애는 더욱 즐거워졌어요. 마냥 자기가 돈 번다며 데이트 비용을 지불하던 남편에게 참 미안하기만 했는데 이제는 월급받아 먼저 맛있는 저녁을 사기도 하고 깜짝 선물도 준비하는 등 제 딴에 좋아한다는 표현을 많이도 했죠. 그런 제 모습을 고마워라 하고 또 좋아라 하며 남편도 늘 저와의 데이트를 즐거워했고요.
단 하나 아쉬운 것이 있다면 저희가 연애를 하는 동안 간섭을 받았다는 것이었어요. 바로 그 무시무시하다는 시어머니도 아니고 시아버님도 아니고 저와 동갑내기인 시누이로부터 말이었죠. 당신은 시누이도 아니고 애비 시누이도 아니고 그냥 남자친구의 여동생이었는데 어찌나 저희가 데이트를 할 때마다 오빠한테 전화를 해서 옆에 제가 있는지를 묻고 무슨 데이트를 하냐고 묻고 뭘 먹었냐고 묻고 아주 시시콜콜한 것까지 다 보고를 해야 했죠. 처음에 남편도 그런 여동생이 귀여웠는지 오늘은 우리 뭘 했다? 뭘 먹었다 하면서 장난 섞인 말투로 대답을 해주다가 제가 하도 데이트 중에 흐름이 끊긴다고 하니 본인도 뒤늦게야 느낀 건지 몇 번 바쁘다고 전화를 끊으라고 상투적인 말투로 대답을 하기도 했어요. 하지만 꼭 그런 날이면 그날 밤 시댁에서는 일이 터지곤 했습니다. 시누이가 저 하나 때문에 오빠가 변한 것 같다면서 시부모님 앞에서 떼를 쓰고 통곡을 하며 퉁명스레 전화를 받은 오빠를 나무랐고 그 바람에 오빠는 오냐 오냐 하며 키운 여동생이 혹여나 마음의 상처를 받을까봐 억지로라도 달래주는 척을 해야 했죠. 그렇게 한바탕 소동이 있고 나면 다음날 저한테 신세 한탄을 하며 여동생 때문에 죽겠다는 말을 반복하곤 했고요. 그러다 보니 저희는 데이트를 하며 자연스레 여동생이 또 전화가 오지 않을지 정말 오게 된다면 잘 대답하며 받아야 한다는 강박이 생기면서 늘 마음 한켠에 시누이란 단어가 꼭 따라다녔습니다. 남편이랑은 정말 죽도 잘 맞고 잘 지내는 사이인데 시누이 전화에 시누이 얘기만 하면 속에 고구마 하나 꽉 깨문 것처럼 답답함이 느껴지곤 했어요. 남편은 시누이를 정말 지극정성으로 아끼고 또 보살핍니다. 아주 어릴 때 시누이가 잠시 몸이 아파서 1년 정도 병원에 입원한 적이 있었대요. 그때 시부모님께서 모두 시누이 병간호를 한다고 집에서 매일같이 울었다며 그때 생각이 나면 지금도 눈물이 울컥하려 한다며 실제로도 눈물을 훔친 적도 있었고요. 지금 살아있어 주는 것만으로도 가족들에게는 소중한 막내라며 그러니 저랑도 잘 지냈으면 좋겠다고 은연중에 시누이에 대한 컴플레인은 그만했으면 좋겠다는 뉘앙스를 풍기기도 했습니다. 저야 결혼 생각이 없을 때만 해도 이런 집도 있구나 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길 수 있었어요. 여동생이 아팠다고 하니 지금 건강한 모습을 많이들 좋아라 하실 테고 막내딸이고 하니 더 예쁨을 받겠구나 싶었죠. 하지만 남편과 연애를 지나 결혼 얘기가 오고 가기 시작하면서는 무지하게 신경이 쓰이더군요. 설마 결혼을 하고서도 매일같이 시누이의 전화에 시달리고 하루 어찌 지냈는데 하나하나 전달을 해줘야 하나 싶어서 머릿속이 까마득했어요.
그래서 제 딴에는 방법을 하나 고안했습니다. 바로 결혼 전부터 정말 남편의 바람대로 시누이와 친해져 보는 것이었죠. 동갑내기라고 하고 각자 회사를 다니는 직장이기도 하니 서로의 공통사도 비슷할 것 같았고 대화를 나누다 보면 회사 욕을 하면서 괜시리 죽도 잘 맞을 것 같았어요. 보통의 여자 또래들이 그렇게 신분을 쌓으니까 저도 금방 친해질 거라 생각을 하며 함께 만나기로 약속을 잡았는데, 그런데 제가 상상했던 시누이의 모습은 정말 하나도 찾아볼 수 없는 시누이가 제 앞에 나타났습니다. 아파서 성인이 된 지금도 자주 병원을 다니던 시누이는 연약하고 여리여리할 인상보다는 약간 저희 남편과 남매가 맞긴 한 건지 하나도 닮지 않은 외모부터 시작해서 새침하고 퉁명스러워 보이는 첫인상이 이런 말을 하면 안 되지만 꼭 콩쥐팥쥐에 나오는 못된 팥쥐 같았습니다. 저요? 사람의 외모만 보고 성격이나 그 사람을 다 파악하는 그런 무식하고 모자란 사람이 절대 아닌데요. 저희 시누이는 정말 제가 사회생활하면서 만난 그 어떤 독한 사람들보다 가히 최고봉이라 할 수 있을 만큼 인상이 좋지 못했어요. 그 바람에 저는 시누이기에 완전히 눌려서 동갑인데도 불구하고 감히 말을 놓을 수가 없었고, 이런 저와 달리 제가 쩔쩔매고 있는 걸 알면서도 턱하니 먼저 말을 놓고 예, 쟤 하며 저를 3인칭으로 부르며 가리키는 꼴이 참. 남편과 결혼을 했다간 다른 게 아니라 시누이 때문에 집안 멀쩡한 날이 없겠구나 싶었다니까요. 그날 시누이를 만난 후 연애 중에 3번 정도로 더 만났었는데 그때마다 제 이름 대신 예, 쟤 하며 기분 나쁘게 절 불러댔고, 저는 입도 뻥긋 못하도록 남편과 둘이서만 대화를 이어가며 절 의도적으로 배척하고 소외시키는 것도 느꼈는데요. 그럼에도 전 시누이 때문에 고민이 되는 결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로지 남편을 보며 이 결혼을 결심했습니다. 시누이 한 사람만 빼놓으면 어쩌다 통화를 하게 되었던 시어머니도 좋은 분 같으셨고 늘 저를 챙겨주고 재밌게 웃겨주는 남편은 평생 배우자감으로 정말 딱이었거든요. 그렇게 눈을 질끈 감고 설마 시누이 때문에 이혼까지 갈 정도로 말싸움이 오갈 일이 생기겠나 싶어서 섣부른 고민이라 잡생각을 접어두고 식을 올렸어요. 그게 벌써 1년 전이네요. 지난 1년간 저희 시누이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 제 결혼 생활에 악영향을 주었고 또 정신을 피폐하게 만들었습니다. 연애 중에 만났을 때는 그래도 애교와 투정이 반반 섞인 게 내 여동생은 아니지만 귀엽게 봐주리라 노력이라도 할 수 있었어요. 저도 저희 친정에서는 오빠가 있는 막내 여동생이다 보니 흔한 집에서 흔하게 오빠를 차지하고 싶어하는 영락없는 여동생의 모습이 제 눈에 보이기도 했었으니까요. 하지만 결혼을 하고 저희 둘만의 공간인 신혼집이 생기고 나선 공간적인 부분에 대한 아가씨의 질투와 욕심이 커져갔습니다.
중고등학생도 아닌 제 동갑내기인데 결혼을 한 오빠가 새가족을 데려왔으면 친해보고 서로에 대해 알아보고 이해해보려 하는 자세를 가지는 게 먼저일 텐데 우리 시누이는 시부모님과 함께 신혼집으로 집들이로 온 그날부터 그러더라고요. 어떻게 오빠가 내 방 하나 만들어 놓질 않고 신혼집을 차려놓을 수 있냐고 말입니다. 얼이 빠져 턱이 땅까지 미끄러져 간 기분이었습니다. 신혼집의 게스트룸, 하다못해 시부모님 방도 아닌 시누이 방을 차려놓아야 한다니요. 그 말에 네? 하며 놀란 눈을 일부러 더 크게 뜨고는 남편을 쳐다봤어요. 어처구니가 없는 티를 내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그날 집안이 아주 난리난리가 났어요. 제가 기분 나빴던 표정을 지었다며 내내 뚱해있던 시누이는 집들이 음식을 입에도 안 대고 삐져있다가 결국 시아버지가 뭐 때문에 이러냐고 작게 혼을 내자 저한테서 환영을 못 받아 이런다며 꽥 소리만 지르고 집을 나섰어요. 그 바람에 시어머니며 남편이며 여동생 찾겠다고 뛰쳐나가고 시아버지는 제 마음을 너무나도 잘 안다는 듯 괜찮다고 한두 번 있는 일 아니니까 그러려니 넘어가라며 씁쓸한 표정으로 절 위로해 주셨어요. 그렇게 전 그날 이 집에서 시누이 버릇을 잘못 들인 게 시어머니셨구나를 단번에 알 수 있었답니다. 그 뒤로 시누이는 저희 집에 자주 찾아오거나 제게 따로 연락을 하지 않았지만 남편과는 거의 매일이다시피 전화통화를 했었습니다. 처음 한 달 동안은 내내 남편은 시누이의 전화를 받으며 퇴근 후 집에 들어왔고 들어와서도 옷 갈아입고 샤워를 하기는커녕 전화 받느라 핸드폰을 손에 낀 채 소파에 한참 앉아있곤 했어요. 제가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냐며 집에 들어올 때만 해도 전화 통화를 좀 줄이거나 밖에서 통화를 다 하고 오라고 눈치를 줬죠. 정말 남편이 철딱서니 없게 여동생과 매일같이 통화를 하는 답 없는 인간인 줄 알고 결혼 자체에 막 실망을 하려 했는데 대화를 해보니 그간 남편도 어쩔 수 없었던 것이더라고요. 회사에 퇴근 후 집에 도착할 때쯤 귀신같이 시누이가 통화되냐고 통화하자며 전화를 불이 나게 하는 바람에 하는 수 없이 전화를 받았던 것이더라고요. 하소연을 하며 제게 털어놓는 남편한테 저도 시댁 식구들과 집들이 이후 또 문제를 일으키기 싫어서 그냥 받으라고 했고 그렇게 남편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겨우 제 앞에서 시누이와 통화하는 모습을 죄인처럼 들키곤 했었답니다. 참, 이게 무슨 짓인가 싶더군요. 그런데 제가 전화 받는 걸 싫어한다는 걸 시누이가 알게 된 것 같았어요. 남편이 한 달 사이에 갑자기 전화를 피하고 자기 생각으로는 오빠가 집에 도착할 때인데도 바쁘다는 말을 계속하며 안 받으려 하는 티를 내자 그게 다 저 때문이라고 생각을 했나 보더라고요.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된 동갑내기 시누이의 시비, 그것도 바로 저희 신혼집에서 시작되었어요. 시누이는 전문대를 졸업하고 잠깐 대기업 비정규직으로 1년 정도 일을 한 후 현재 한 중견기업에서 회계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고등학교 때부터 특성화고를 졸업해서 그쪽으로 진로를 일찍 잡았다고 들었어요.
그 얘기를 남편한테 들은 지도 벌써 연애 때부터 오래되었었고 시누이가 무슨 대학을 졸업했건 지금은 어느 직장에서 얼마를 받고 뭘 하며 출퇴근을 하든 저는 정말 하나도 관심이 없었습니다. 시누이 인생이니 본인이 원하는 대로 능력대로 사는 것일 텐데 제가 뭐라고 거기다가 잣대를 들이밀겠나요? 그런데 우리 시누이는 본격적으로 신혼집에 자주 발을 들이밀기 시작하면서 저를 살살 긁어대는 말들을 시전하며 제 기분을 왕창 상하게 만들었어요. 남편과 저 둘 다 퇴근하고 집에 와 피곤해서 저녁을 시켜 먹으러 가면 허락도 없이 신혼집에 사과 한 봉지를 사다 들고 오더니 제가 해주는 집밥 좀 먹어보자며 부엌 식탁에 떡하니 자리를 잡고 앉았어요. 말없이 제 집에 찾아온 것부터 기분이 나빴지만 빈손도 아니고 사과 한 봉지를 또 들고 오니 뭐라 할 수도 없고 피곤해서 배달음식 시켜 먹으려고 한다고 하니 오빠는 결혼해서 고작 와이프한테 바깥 음식을 얻어먹으며 사냐며 결혼 잘못했다고 그렇게 집밥 좋아하던 우리 오빠 불쌍하다며 저와 남편 앞에서 이 소리를 아무렇지 않게 지껄이곤 했습니다. 엄마도 알아? 하며 시어머니한테 금방이라도 일러다 바칠 기세길래 잘못한 것도 없는데 전 괜히 쫄아서 당장 집밥 차려주겠다며 손발을 걷어붙여 부엌에서 한참 요리를 하다 갖다 바치곤 했죠. 꼭 집에 올 때는 핑계 댈 만한 것들, 예를 들면 사과 한 봉지나 커피 3잔 등 1인당 돈이 5,000원은 넘지 않을 정도의 음식들을 함께 들고 와서는 제 집에 들어오던 시누이. 그렇게 한두 번 오다 보니 이젠 제가 만만해졌는지 저의 삶에 대해 터치를 하기 시작했어요. 제 직장과 제 나이, 제가 살아온 지난 제 삶들을 모조리 꺼내들어 이러쿵 저러쿵 되도 않는 잔소리와 간섭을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앞서 말했듯이 저는 시누이가 사는 인생에 대해 정말 단 일도 관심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시누이는 한두 번도 아니고 잘 알지도 못하는 제 직업에 대해 까내리기 시작했어요. 친해지려고 먹을 걸 들고 사온 줄 알았는데 저를 까내리기 위한 자리를 마련하고자 찾아왔던 시누이는 다 같이 모여 거실이나 부엌 식탁에 자리를 잡고 앉으면 기다렸다는 듯이 저에게 질문을 던졌어요. 뭐하는 회사냐? 연봉은 세후 얼마를 받냐? 같은 기본적인 것부터 시작해서 그런 식품회사를 다니면 머리에 망을 끼고 일을 하냐? 직접 기름 두르고 요리도 하냐면서 별 그지 같은 소리를 해대며 재밌다고 혼자 웃더라고요. 아니, 식품회사에서 요리사만 근무를 하냐고요. 시누이처럼 회계 일 하는 사람도 있고 마케팅 하는 사람도 있고 디자인 하는 사람도 있고 죄다 각종 분야에서 잘 나간다는 사람들이 다 모인 회사인데 진짜 유머가 아니라 비꼬려고 기분 나쁘게 웃으며 이런 질문을 하는 시누이를 정말 한 대 때려주고 싶은 거 꾹 참았습니다.
그러다가 최근에 제가 임신을 하는 바람에 완전히 온몸이 긴장의 연속이었어요. 첫 임신이었기에 기쁜 마음도 컸지만 주변에 유산을 한 친구가 있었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하려고 했죠. 남편이나 저나 건강관리를 최우선으로 여기면서 회사도 나름 열심히 다니고 있었고 마인드 컨트롤도 잘하고 있었는데 임신 소식을 듣자마자 또 달려온 우리 시누이. 무슨 말을 해도 정말 최대한 잘 넘겨보려고 했는데 그날 시누이가 절 제대로 빡이 돌아버리게 만들었답니다. 언제나 집에 와서 시답지 않은 제 일상을 걸고 넘어지며 비꼬려 하던 시누이가 하다하다 제가 인생을 헛살았다는 헛소리를 지껄였거든요. 제가 대학을 다닐 적에도 취업에 대한 부담이 컸기에 최대한 기본에 충실하자며 졸업학점도 4.2를 유지했고 남들 쌓는 기본적인 어학 스펙부터 각종 전공에 관련된 자격증들을 따다 모았습니다. 지금 다니는 식품회사도 우리나라 1위 식품회사이고 들어가면서 자부심도 컸고요. 저 취업하는 걸 옆에서 봐주고 도와줬던 남편도 그걸 너무나 잘 알고 있고요. 그런데 비교하라는 건 아니지만 전문대 졸업하고 비정규적으로 한번 대기업에 들어갔다 잠깐 일하고 나와서 지금은 작은 회사에서 일하는 시누이가 자꾸만 대기업 별거 없다면서 학점 관리 제대로 못한 나도 들어가질 않았냐며 제 앞에서 저의 대학 시절의 노력들을 다 헛수고했다는 말을 하더군요. 네, 대기업 별거 없을 수 있죠. 인생의 일이 전부가 아니라면 굳이 큰 회사 다니면서 남들보다 야근도 많이 하고 업무 강도도 세게 받으며 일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그렇지만 스펙이라고 할 것도 없이 토익 700점 겨우 넘게 받은 게 전부라는 시누이가 제 앞에서 비꼬는 듯한 기분 나쁜 웃음을 멈추지 않으며 계속해서 제게 헛살았다고 말을 하니 그 말이 제 가슴에 비수를 꽂았어요. 그리고 이내 이제 임신을 했으니 쓰다 버려질 게 뻔한 직원이라는 해서는 안 될 말을 던져낸 시누이. 대기업에서는 임신한 여자는 쳐다도 안 본다고 다른 직원들도 임신한 여자한테 일 시키고 뭐 시키고 하기 마음 편하겠냐며 하다하다 제게 먼저 일을 그만두라며 보채는 시누이의 말이 듣다 듣다 짜증이 밀려오더라고요. 순간 제 표정을 읽었는지 옆에서 남편이 저를 달래보겠다며 시누이의 말을 가로챘습니다. 왜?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임신했다고 그만두냐? 시누이를 조근조근 가르쳤는데 우리 시누이는 또 그 말에 지지 않고 대답하더라고요. 그리고는 해서는 안 될 말을 하고야 말았어요. 아니 글쎄 지가 뭐라고 제가 임신해서 회사에서 잘린다는 데 손모가지를 건다는 말을 하는 게 아니겠어요? 뱃속에 지 조카가 자라고 있는데 손모가지 건다는 소리를 하질 않나. 임신했다고 축하는 못해주망정 곧 회사에서 잘릴 거라고 악담을 퍼붓질 않나. 이대로 가만두자니 제가 속에서 어마어마한 천불이 나는 바람에 빨리 불을 꺼야 했어요. 매일매일 빈손으로는 안 오는 시누이가 그날은 손에 시어머니가 주신 들기름을 들고 왔거든요.
회사 퇴근하고 저희 집으로 바로 왔는데도 시어머니 들기름이 손에 들려있는 걸 보니 저를 꼽주려고 아침부터 들기름을 회사에 챙겨갔다가 친히 그걸 들고 곧장 저희 집으로 퇴근을 했나 보더라고요. 저한테 악담을 퍼부을 생각에 기분 좋게 이거 들고 출근했다 퇴근했을 시누이 생각에 머리가 더 터질 것 같았습니다. 아무래도 스트레스를 속으로 삼키느니 밖으로 뱉어내는 게 뱃속 아기 태교에도 좋을 거란 생각이 들었어요. 그 순간 정말 일초의 망설임도 없이 귀하디 귀한 국산 들기름을 그만한 값어치도 없어 보이는 시누이에게 확 부어버렸습니다. 순간 병으로 확 쳐버리려는 걸 겨우겨우 참고는 들기름 뚜껑을 열자마자 시누이와 눈이 딱 마주치고는 곧장 얼굴에 명중을 해서 들이부었죠. 온몸이 얼굴에서부터 질질 흘러내려오는 들기름으로 범벅이 된 시누이는 고소한 맛 때문인지 미끌미끌한 촉감 때문인지 한동안 지금 이게 무슨 일인가 하고 정신을 못 차리고 있었는데 곧이어 오빠! 하면서 남편을 부르며 소리를 지르고 울고 불고 아주 난리가 아니었죠. 남편한테 말했습니다. 지금 네 동생 내 앞에서 안 치우면 나 이거 이혼하자는 통보로 알겠다고. 지금 나 놀란 만큼 내 아기도 놀라서 무슨 일이라도 생기는 날에는 너나 네 동생이나 그땐 들기름이 아니라 병으로 정신 차리게 해주겠다며 텅텅 비어있는 빈병을 머리 위로 들어올리자 아주 황급히 제 배를 잡고 부엌 식탁에 앉힌 뒤 들기름칠한 여동생을 질질 끄고 집 밖으로 나간 남편. 밖에서도 계속 들려오는 시누이 울음소리에 아직 정신을 못 차렸나 하던 그때 남편이 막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할 말이 있고 못할 말이 있는데 오늘 너는 뿌린대로 거둔 거라며 연애 때부터 결혼하고 나서 정말 생전 처음 들어보는 남편의 화난 목소리였습니다. 지혜가 생겨서 그런지 이제는 제법 여동생과 가정 사이에서 뭐가 더 중요한지를 깨닫기라도 했나 보더라고요. 아무튼 그 바람에 밖에서 겨우 남편이 챙겨나간 수건 한 장에 의지한 채 들기름을 닦아낸 시누이는 충격을 받았는지 혼자 알아서 집으로 돌아갔다 합니다. 남편이 혹시나 싶어 아파트 현관까지는 따라 나갔는데 혼자 말도 없이 그냥 쭉 걸어가더니 마침 지나가는 택시 한 대를 잡고는 뒤도 안 돌아보고 갔다네요. 그 후에는 말이죠. 남편을 통해 들으니 거의 매일같이 전화 혹은 문자라도 온 애가 3주째 소식도 없으며 저희 집으로도 아직 찾아오고 있질 않습니다. 혹여나 싶어 시어머니께 연락을 드렸는데 자신이 준 들기름을 어디서 쏟았는지 얘가 기름칠이 돼서 집에 들어왔다며 그날 이후 조용히 잘 지내고 있다고 하시는데 시어머니께서는 아무것도 모르시고 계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우리 시누이 병째 들고 한 대 더 때려줄까 말까 하던 제 모습에 적잖게 놀랐었나 봅니다. 그 덕에 저는 좀 너무했나 싶기도 한데 기죽어 있다는 시누이 소식에 묵은 때가 쓱쓱 벗겨진 기분이에요. 제 집에 찾아와 퇴근 후에도 힘들게 안 하고 또 제 성질 팍팍 건드리며 기분 나쁜 말을 시전하지도 않아 오로지 긍정적인 생각만 하며 태교에도 전념할 수 있게 되었고요.
만약 한 번만 더 또 제 집에 제멋대로 찾아와서 되도 않는 시비를 걸며 제 기분을 상하게 만들면 그땐 들기름칠이 아니라 100% 유기농 올리브유부터 시작해서 대한민국에 있는 기름이란 기름을 모조리 사 모아다가 퍼부어줄 거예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